저희가 지금 읽은 말씀은 어디로부터 이어지고 있냐면 성령 충만한 삶이 어떤 삶이냐 하는 것부터 계속 이어지는 겁니다. 별개의 문장이 아니라 내용이 아니라 성령 충만한 삶이 어떤 것이냐. 그 총론 같은 것이 뭐냐면 성령 충만한 사람은 하나님을 찬양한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감사한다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 성령 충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하지만 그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인간 관계 속에서도 이야기합니다. 그것이 뭐냐면 피차 복종하라 하는 문맥에서 하나님의 관계와 인간 관계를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율법의 완성이 뭐냐 할 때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같이 이야기하잖아요. 하나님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이웃도 사랑하는 겁니다. 그래서 피차 복종하라는 그 인간 관계의 문제를 오늘 본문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어제 본문에도 이야기했죠. 그래서 인간관계에 가장 가까이 있는 부부의 문제를 다뤘습니다. 이 부부의 문제를 다루면서 그 부부의 문제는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다. 주님을 기쁘게 하는 거다 하는 전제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주께 하듯 하라. 아내든 남편든 이든 주께 하듯 하는 문제를 다뤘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본문도 이어지는데 오늘 본문은 누구의 관계를 이야기하냐면 부모와 자녀의 문제, 그리고 주인과 종의 관계, 이 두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이 두 가지가 어제 본문과 이어지고 그 전에 말씀 성령 충만한 삶 속에 피차 복종하는 문제에 있어서는 부모와 자녀 관계도 또 종과 상전의 관계도 연결된다 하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어요. 근데 이 문제도 어제와 같이 1절에 보면 자녀들아 주 안에서, 그렇죠? 이 주 안에서를 강조합니다. 그러니까 이 부모와 자식 간의 문제, 모든 문제는 항상 주 안에서 연결돼요. 사람과 사람의 관계에서만 딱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항상 모든 문제는 주 안에서 연결됩니다. 예수를 안 믿어도 늘 주 안에 살아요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이 어떤 사람들이냐면 인천 가는 길에 보면 주안이라는 지역 있잖아요. 그 동네 사람들한테 물어보면 어디 사세요? 그러면 다 주 안에서 살아요. 그래요.
<laughs> 근데 그런 지역적인 유머로서의 주안이 아니라 우리는 실제 삶이 그래야 되는 거죠. 늘 주 안에서 살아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주 안에서 사는 자녀와 부모 문제에서 자녀들에게 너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주 안에서 부모에게 순종하라. 그러죠. 순종하라. 1절 이야기입니다. 부모에게 순종하라. 그리고 2절을 보면 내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자, 아버지 어머니가 부모죠. 이제 그 성경을 쓸 때는 이렇게 반복적인 걸 피하기 위해서 부모라고 쓰고, 그 다음에 아버지와 어머니에게 뭐 하라고요? 공경하라. 앞에는 순종하라. 뒤에는 공경하라. 그래서 이 공경하라는 말씀은 이제 율법에 보면 내 부모를 공경하라 하는 그것과 똑같이 씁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이것은 약속 있는 첫 계명이니, 그렇죠? 자, 첫 계명, 우리가 십계명을 보면 그 부모를 공경하라는 것이 첫 계명은 아니죠. 그렇죠? 이게 이제 4계명 끝나고 이제 5계명 들어가면서 부모를 공경하라 그랬는데 여기는 첫 계명이라고 한단 말이죠. 이 첫 계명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앞에 다루고 그 다음에 인간관계를 5계명에서 다루니까 그래서 첫 계명이라고 말할 수도 있고, 또 그것이 아니더라도 이 말씀이 얼마나 중요한가. 그러니까 성령 충만한 삶이 하나님과의 관계뿐 아니라 인간관계도 너무너무 중요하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첫 계명이라고 말씀하실 만큼 이것이 중요하다고 말씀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믿는 사람들은 사람과의 관계가 간단한 게 아니에요. 그냥 하나님만 잘 믿으면 사람과 관계는 어떻게 된다. 성경은 결코 그렇게 말씀하지 않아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올바르면 사람과의 관계도 올바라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어떤 사람은 교회는 잘 다니고 예수를 잘 믿는데 인간관계는 형편없어. 그래도 예수님은 잘 믿어. 그러면 그건 균형이 안 맞는 거예요. 균형이 안 맞는 거예요. 성경이 얼마나 인간관계를 중요시 여겼으면 이것이 첫 계명이다, 이렇게 말씀하게 이거죠. 자, 이러면서 이 첫 계명을 잘 이루는 그런 사람은 3절 이로써 내가 잘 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죠. 잘 되고 장수하리라. 그러면 하나님도 잘 믿고 인간관계가 좋은 사람들은 항상 오래 살고 항상 잘 되나요? 예수 잘 믿는데도 가난하게 사는 사람이 있고요. 그 다음에 단명하는 사람도 있고 그래요. 그러면 이 말씀은 뭐냐?
이런 말씀을 보면 우리가 왜 성경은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왜 그렇지 않는 경우도 있는가? 그래서 성경을 잘 보아야 되는 것이 뭐냐면 성경은 절대적 진리와 절대적 약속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거는 절대 변하지 않는 것. 그러나 성경도 일반적인 논리를 필 때가 있어요. 일반 논리. 그러니까 이 장수하고 땅에서 잘 된다는 것은 일반적인 논리를 피는 거예요. 일반적인 논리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자, 우리가 부모 말도 안 듣고 맨날 마약에 취해 있고 막 술에 쪄들어 있는 이런 사람들은 이게 오래 살 가능성이 덜하죠. 그렇죠? 이 생활 자체가 안정되지 않고 자기 몸을 학대하니까. 하지만 부모를 잘 공경하고 그래서 마음에 여유가 있고 평안한 사람, 이런 사람들은 잘 되고 오래 살 가능성이 많죠. 게으른 사람들은 가난할 가능성이 많지만 부지런하고 열심히고 무엇이든지 잘한 사람은 잘 되고 그리고 마음도 평온하니까 오래 살 가능성이 많단 말이에요. 이런 일반적인 논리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은 우리에게 평안, 샬롬을 이야기하고 늘 안정된 삶을, 여유 있는 삶. 그래서 진짜 진짜 예수를 잘 믿으면 조급하지 않아요. 여유가 있어요. 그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 평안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런 여유를 가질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순종과 공경, 이것은 굉장히 중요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모와 자녀와의 관계도 늘 그래야 된다 하는 것을 전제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자녀들은 늘 부모에게 순종하고 공경한다 하는 것을 전제로 하고요. 또 반대로 부모들은 자녀를 어떻게 하지 말라고요? 4절을 보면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여기 보면 아비들아, 어미들아 그러지 않고 아비들아 그랬어요. 제가 볼 때는 이 엄마들이 <laughs> 잔소리를 좀 많이 하는 것 같은데 <laughs> 아비들아. 근데 아비들은 그냥 한마디를 해도 그냥 자녀를 진짜 노엽게 하고 분노케 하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이 자녀들을 노엽게 하지 말라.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하는 겁니다. 자, 이것이 에베소 교회 당시에 쓴 말씀이지만 오늘날 우리들에게도 자녀를 노엽게 하는 일이 참 많죠. 그 노엽게 하는 일이 뭐냐? 부모의 그릇된 야망 때문에 그래요.
내가 배우지 못했으니까 너희는 배워야 돼. 뭐 그렇게 한다든지, 또 그 부모가 갖는 삶의 스타일이 있어요. 그 스타일을 자녀들에게 자꾸 강조합니다. 시대가 달라졌어요. 우리 시대 때도 어릴 때 부모 세대와 그런 그 갈등을 느꼈잖아요. 세대적 갈등. 그러면 그 세대적 갈등은 아주 계속되는 겁니다. 세대 차이가 안 날 수가 없죠. 그런데 부모 세대가 그냥 자꾸만 자녀들 세대를 인정하지 않고 그 세대에 맞는 걸 강조할 수가 있어요. 그러다 보면 그것이 잔소리가 될 수가 있고, 그것이 너무 심하면 그냥 부모의 인생을 살라고 말할 때가 많죠. 자녀들의 인생이 아니라 부모들의 인생을 강요할 때가 있어요. 그러다 보면 자녀들이 노엽게 될 수가 있죠. 그러니까 모든 훈계는 필요해요. 그러나 어떤 훈계를 하라 그래요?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도리어 주의 훈계와 교육은 안 시켜요. 그렇죠? 우리가 그냥 그런 신앙생활 소홀히 하는 것은 별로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아요. 하지만 뭐 어디에 그냥 세상적인, 그런 것은 굉장히 민감하죠. 공부를 열심히 해야 돼, 좋은 학교 가야 돼, 이런 것은 엄청 강요하고 하지만, 그러나 그냥 신앙생활하는 것은 그냥 너무 하나님께 맡기는 경우가 있죠. 그러니까 주의 훈계와 교육을 하면서 자녀는 노엽게 하지 마라 하는 말씀을 하죠. 자, 이것이 무엇과 연결되는 거예요? 성령 충만한 삶과 연계되는 겁니다. 두 번째 이야기는 5절부터 9절까지 이야기는 주인과 상전의 이야기인데, 주인과 종의 이야기인데, 오늘날은 이 주인과 종의 개념이 없죠. 없다기보다는 약화됐죠. 그 당시에는 물리적으로 이 주종관계가 있어요. 근데 오늘날에는 그냥 직장 생활 속에서 오너가 있고, 그리고 거기에 같이 일을 협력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 관계인데, 그 관계 속에서 그들을 대하는 태도, 그러니까 내가 일하는 입장에서 그 일을 이끌어가는 사람에 대해서 어떻게 하라고요? 그리스도에게 하듯 하라 그러죠. 그리스도에게 하라. 근데 그 사람이 그리스도인이 아니에요. 그럴지라도 그러죠. 종들아 두려워하고 떨며 성실한 마음으로 육체의 상전에게 순종하기를. 육체의 상전이라고 하는 것은 그들이 믿지 않는 사람이라 하더라도 그들에게 내 할 본분을 다하라는 거예요. 오늘날 직장에 가면 그 직장에서 내가 급여를 받고 일을 하면 최선을 다해서 해야 됩니다. 근데 제가 이제 어떤 곳에 간 적이 있었는데, 보건소를 갔었던 적이 있었는데, 거기에 보면 거기에 그 담당자가 늘 성경을 보고 있어요. 그 성경을 보다 보니까 사람이 와도 그냥 그렇게 민감하게 대처를 안 해요. 성경 보는 건 너무너무 아름다운 것이죠. 하지만 직장에서 손님을 맞이해야 될 때 성경 보고 있는 것은 아름답지 않다 이거예요. 왜? 거기에 충실해야 되죠. 성경을 보아야 될 때 보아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도 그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진짜 맡은 일에 일을 해야 되는데 주님께 하듯 하라. 눈 가림만 하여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처럼 하지 말고 그리스도의 종들처럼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7절 기쁜 마음으로 섬기기를 주께 하듯 하고 사람들에게 하듯 하지 말라. 자, 이것은 믿지 않는 사람이 하더라도 마찬가지라 이거죠. 주께 하듯 하라 이거죠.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지 않고 하나님께 보이는 것으로 행하라 그러죠. 또 마찬가지로 주인의 입장에서도 종에게 대할 때 어떤 태도로 대해야 되느냐. 9절 상전들아 너희도 그들에게 이와 같이 하고 위협을 그치라 그러죠. 이와 같이 하는 것은 앞에 말한 종이 주인에게 하듯 주인도 종들에게 똑같이 하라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이야기들은 뭐 시대적 차이가 있지만은 결국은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모든 시선을 누구에게 돌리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돌리라는 거예요. 부부 문제도 하나님을 중심으로 남편을 보고 아내를 보고, 또 자녀들의 문제, 부모들의 문제도 주님을 중심으로 보고, 그리고 세상에서 이루어지는 사회적인 환경도 주님을 생각하며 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잘 보여야 돼요. 하나님께. 사람에게 잘 보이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께 잘 보이게 해라. 그러면 사람이 어떻든 간에 내가 맡은 일을 충성을 다해요. 왜? 하나님이 그 일을 원하시니까. 하나님이 이 말씀을 오늘날 우리에게 주신 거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잘 보이는 게 중요해요. 사람들 간에는 뭐 오너가 있고 일을 도와주는 사람이 있어요. 그 관계가 굉장히 크잖아요. 어떤 사람은 돈이 많고 어떤 사람은 돈이 없고 어떤 사람은 리드하고 어떤 사람은 리드에 따라가고. 근데 사람이 볼 때는 그 격차가 크지만 하나님이 보실 때는 뭐 그게 그거예요. 에? 우리가 어항 안에 있는 금붕어를 보면서 금붕어 중에 리더가 있잖아요. 에? 리더가 아닌 사람, 우리가 볼 때는 뭐 리더가 누군지 몰라요. 동물의 세계는 있겠지. 우리들은 별로 그렇게 잘 눈에 안 띈단 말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보실 때는 뭐 그게 그거예요. 도토리 키재기예요. 제가 영국에서 이제 유학할 때 진짜 제 친구 중에 영어를 진짜 잘하는 친구가 있어요. 영어 진짜 잘해요. 그 친구가 보면 내가 저 정도 영어를 좀 했으면 좋겠다. 근데 영국인 친구가 있었어요. 그 친구한테 내가 한 번은 그런 적이 있어요. 내 그 친구 걔는 참 영어를 잘해서 진짜 내가 부럽다. 그렇게 영국인한테 얘기했더니 걔가 갑자기 눈이 띵그래지더니 그래? 나는 네 영어나 걔 영어나 별 차이가 없는데? <laughs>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로서는 엄청난 차이를 느껴요. 한국 사람끼리는. 근데 영국 사람이 볼 때는 워낙 영어를 잘하는 사람 입장이니까 그 영어나 그 영어나 별 차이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감이 안 났어. 그래서 제가 이제 한국에 돌아와가지고 이제 제 그 동기 중에 하란 여자가 한 사람이 있었어요. 근데 여기 한국 선교사로 왔어요. 근데 이제 그 친구가 하는 말이 한국말 잘해요. 근데 자기 동료 중에 저 강원도에 이제 IVF에 활동하던 또 선교사가 있었는데 같은 하란 사람이에요. 아, 그 사람만 보면 한국말을 너무 잘해가지고 자기가 기가 죽는다는 거예요. 근데 자기가 그 사람도 알거든요. 근데 그 한국말이나 이 한국말이나 별 차이를 저는 못 느껴요. 그러니까 뭘 잘하는 사람의 입장에서 보면 그 작은 부분에서 하는 것이 그 차이가 그렇게 많이 안 느껴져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주를 창조하시고 모든 것을 하시는 하나님 볼 때 인간들이 뭐 크고 작고 뭐 따지고 그러는데 아이고 그 차이가 뭐 에? 별 차이가 아닌데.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도토리 키재기식의 그 안에서 안주하거나 거기서 잘난 척하는 것이 아니로 하나님의 차원에서 보면 하나님이 나에게 살아있는 동안에 맡겨진 그 일은 내가 어떤 일이든지 큰 거예요. 어떨 땐 주연으로 맡겨주실 때도 있고 어떨 때는 진짜 조연으로 맡겨주실 때가 있고 엑스트라로 맡겨줄 때가 있고, 하지만 내가 무슨 일을 맡든지 하나님이 나에게 맡기신 거니까 거기에 최선을 다하고 충성을 다하는 거예요. 조연이면 어떻고 주연이면 어떻고 엑스트라면 어떻고. 그러니까 믿음의 사람은요 그런 것에 연연하지 않아요. 돈이 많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 많이 배울 수도 있고 덜 배울 수도 있고 그렇잖아요. 그건 다 세속적인 것이 강해요. 그래서 모든 교회도 보면은 사람들이 어떤 세속적인 그런 영향을 많이 받아가지고 상업적이고 회사 운영하듯이 자꾸 그것을 강요할 때가 많아요. 몇 명 더 오게끔 더 해야 되고 뭐하고. 어떤 세상적인 아이디어를 그대로 갖고 그 관점에서 교회를 바라봐요. 하나님이 맡기신 대로 하면 돼요. 한 명이면 어떻고 10명이면 어떻고 10,000명이면 어떻습니까?
그러니까 그것에 최선을 다하는, 단 게으르거나 그래서는 안 되죠. 최선을 다하면 그것을 하나님의 일을 하면 돼. 하나님이 주신 그릇대로 요만한 그릇이면 요만하게 살고, 큰 그릇이면 큰 그릇 살고, 또 하나님 또 작은 그릇을 큰 그릇을 만들어 주시기도 하고, 또 큰 그릇을 작은 그릇으로 만들어 주기도 해요. 지금 중요한 now and here, 지금 여기가 중요한 거예요. 여기서 하나님의 일을 최선을 다하고 하는 것, 그것이 성령 충만한 삶이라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성령 충만한 삶이 무엇인가, 하나님과의 관계, 인간관계를 정상화하고 그 정상화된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 그분을 기쁘시게 하는 것, 이것이 성령 충만한 삶이다 라고 오늘 본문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성령 충만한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